네, 지난 3월 기억나시죠? 그때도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 치고 올라오면서 시장이 상당히 불안했었는데요. 이번에도 비슷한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보다 훨씬 더 공포스럽게 다가오는 이유가 분명히 따로 있을 텐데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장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할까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멈춰야 하는 구간은 언제부터일까요? 시장이 진정 두려워하는 거는요, Fed의 역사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벤 버냉키부터 시작해가지고 옐런, 파월로 이어진 리먼 사태 때부터 뿌려진 시장의 유동성, 요 유동성이 멈출까 봐 우리는 두려워하는 거죠. 이 유동성이 멈추기 위해서는 두 가지 논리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지속 가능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실업률의 개선이 있어야 하지만 금리 인상으로 넘어가고 이 유동성은 멈춘다라고 이 세 명의 의장들은 계속 주장을 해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유가가 치고 나가기 시작하죠. 다음 화면을 보시게 되면 유가가 이렇게 치고 나가니까 기존에 이제 파월이 얘기했던 병목 현상, 일부 품목에서 인플레이션을 발생시키는 중고차 가격과 같은 이런 인플레이션과는 좀 더 다르게 느껴지죠. 유가 자체가 친다는 얘기는 글로벌 시장, 선진국과 신흥국 전방위적으로 물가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는 거니까 시장에서는 굉장히 찝찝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고, 최근에 3월 달 대비해서 시장 하락폭이 조금 무섭게 다가오는 것도 바로 그런 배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부 품목이 아니라 유가와 같은 원자재 가격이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 이거는 어떤 연결고리로 연결될까요? 그렇죠. 미국의 채권 수익률을 끌어올리는 요소가 될 것이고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라고 시장은 판단하는데 어젯밤 파월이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지금 공급 문제로 인플레이션이 내년까지 이어질 것, 병목 현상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은 과거에는 일시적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그러면 조금 더 지켜보고 연준은 금리 인상 카드를 꺼내겠네. 어쩌면 안도의 한숨을 쉴 수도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된다는 얘기는 채권 수익률이 계속 시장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즉 성장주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시장의 자금은 성장주에서 turnaround 가치주 쪽으로 일부 계속 이동을 하는 전략을 취하려고 할 거예요. 성장주는 금리 인상에 가장 취약한 그런 구조의 산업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